17절 말씀 가운데 참 감람나무 뿌리의 진액이라고 하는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나라에도 인구의 3분의 1이 예수를 믿는 분들입니다. 세계 인구 74억 가운데 24억이 예수를 믿는 분들이래요. 이게 적은 숫자가 아니죠. 그러면은 예수를 믿는 분들에게 요구하시는, 원하시는 것이 뭘까요? 열매를 맺는 겁니다. 열매. 이 세상에서도 농부가 농사를 져서 열매가 없는 그런 농사 짓지 않아요. 그것과 마찬가지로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있어서도 예수를 믿는 자들에게 있어서 열매 맺기를 바라시는 거예요. 그 열매를 어떻게 맺어지느냐? 예수를 믿는 분들이라면은 이거 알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냥 뭐 교회나 왔다 갔다 하고 나 예수 믿는다고 내 입으로 아무리 백날 해야 소용없어. 열매 맺지 아니하면은 다 이 세상 끝날에 멸망의 길로 갈 수밖에 없어. 불태워 없앤다고 그랬어. 열매 맺지 아니한 가지는 내버린다는 거예요. 이 자리에 함께 하신 여러분들에게 있어서 그 열매는 세상에 보이는, 육신적으로 보이는 그런 열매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바로 이 열매는 어디에 맺어지느냐? 바로 여러분들 심령의 열매가 맺어집니다. 근데 이게 내 심령에 어떻게 해야 열매가 맺어지지? 오늘 말씀의 제목이 참 감람나무 뿌리의 진액이라고 그랬습니다. 성경 말씀에는 감람나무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데 이 감람나무에 대해서 바로 알지 못하게 되면은 주의 종들이 자기가 감람나무라는 거예요. 자기가. 자기가 감람나무요, 자기가 보혜사요, 자기가 재림주요. 이와 같은 소리를 하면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미혹을 하고 있는 거예요. 구약의 스가랴서 4장 11절에 볼 것 같으면은 등대 좌우에 감람나무가 있는데 저게 무엇을 뜻하는 겁니까? 이렇게 물었을 때에 그 감람나무는 기름 발리운 자 둘이다 그래. 기름 발리운 자.
등대 좌우에 감람나무가 둘 있는데 그건 기름 부음을 받은 자라고 하는 겁니다. 또한 온 주 앞에 세움을 받은 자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이건 무슨 얘기냐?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시고 이 세상을 다스릴 자로, 땅을 다스릴 자로 율법의 주인 아담을 세웠는데 이 아담과 예수가 바로 감람나무예요. 하나님께서 세운 두 그릇, 두 종이다 그 말이에요. 두 종. 이 세상은 우리들이 그냥 뭐 하늘에서 뚝 떨어지고 어느 누구는 땅에서 솟고 그런 게 아니에요. 이 세상을 주관하는 자, 땅의 주관자, 율법의 주관자, 마귀의 자식으로 모든 사람들이 태어나게 되는데 이 율법의 주관자 사람 아담을 돌감람나무로 비유를 하신 거예요. 돌감람나무. 그러면 참감람나무는 누구냐? 바로 예수님을 상징 예표하는 거예요. 이 돌감람나무와 참감람나무는 저 자연계의 어떤 과실수 그런 게 아니에요. 그래서 성경 말씀에는 창세기로부터 보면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가 있고 생명나무가 있지 않습니까? 선악을 알게끔 지음을 받은 첫사람 아담은 선악을 아는 나무예요. 아담을 상징하는 것이다 그 말이에요. 그를 돌감람나무로 비유를 하신 거예요. 또한 생명나무인 예수님을 참 감람나무로 비유를 하신 것을 이 말씀을 똑같이 성경 말씀에 돌감람나무, 참감람나무 말씀하고 있는데 이게 무슨 뜻인지를 모르는 건 왜 그러느냐? 새 언약인 십자가의 도를 모르면은 자기들 마음대로 푸는 거야. 자기들 마음대로. 이 성경 인터넷에 들어가 보면은 여러분들도 잘 아시죠? 시골서 고염나무하고 감나무하고 접붙이는 거. 그건 줄 알아. 그건 줄 알아. 성경 말씀은 분명히 감람나무라고 되어 있어요.
돌감나무하고 참감나무하고 덧붙이는 걸 얘기를 예수님께서 그런 걸 얘기를 하시겠어요? 근데 이게 좌우를 십자가의 도 안에서 땅의 주관자 아담과 하늘의 주관자 예수님에 대한 이것을 분별을 하지를 못하게 되면은 사람의 지혜로, 세상적인 지혜로 그냥 자기 맘대로 성경을 풀어가지고 그게 무슨 진리고 영생의 양식인 것처럼, 그러니 그런 양식은 먹으면은 심령이 더러워져, 썩어. 우리들은 예수 믿고 우리들 심령이 거룩해져야 돼. 거듭나야 돼. 이 깨끗해지고 거룩해지는 것은 사람에게 있지 않아요. 사람에게. 목사도 다 더러운 사람이야. 율법으로 말미암아. 그렇기 때문에 진리의 성령 보혜사를 마음에 영접치 아니하면은 우리들 이 마음 자체가 거듭나지 않아요. 본교회에 아들의 영 보혜사를 마음에 영접하자고 하는 이 말씀이 이게 얼마나 중요한 건지 십자가의 도를 모르면은 백날 들어도 몰라. 얘기를 해줘도 몰라. 본교회 블로그에 이제 얼마 안 있으면은 블로그 말씀의 내용이 5,000개가 가까워져 가고 있어요. 그 말씀들이 해도 봐도 몰라. 봐도 모르게 돼 있어요. 들어도 모르고 봐도 모르고 많은 선지자와 의인들이 듣고자 했던 것도 듣지 못했고 보고자 했던 것도 보지 못했던 것을 너희는 보고 들으니 복이 있다고 그랬어요. 바로 여러분들은 새 언약인 십자가의 도 안에서 좌우를 분별하는 가운데에 지금 함께 은혜를 나누고 여러분들이 듣는 그 십자가의 도 안에서의 그 교훈을 아멘으로 화답을 해서 여러분들이 그 은혜를 입고 있다고 하는 것. 이건 세상의 복이 아니라 하늘의 복을 받는 거예요. 하늘의 복. 바로 여러분들이 아멘으로 화답해서 여러분들 마음에 받게 되면은 여러분들 심령이 바뀌어지게 돼 있어요.
사람이 조급해가지고 들으면 그냥 금방 이렇게 달라지기를 바라지만은 그렇게 달라지지 않아요. 내가 달라졌는지 되는지도 모르게 달라지는 거예요. 어린아이가 자라면은 금방 10cm 막 20cm 금방 장성합니까? 몰라요. 매일 보는 사람은 몰라, 크는지도. 그런데 한 달이나 1년이나 지나고 보면은 그냥 훌쩍 크죠. 우리들의 인격이 자라는 것도 그것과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들이 조급해서는 안 돼. 보혜사께서 함께 하시면은 나를 깨끗게 하시고 거듭나게 하셔서 주님의 인격으로 바꿔주실 것을 믿고 믿음으로 가게 되면은 달라진 것을 어느 순간에 스스로 자신의 그 믿음을 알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오늘 참감람나무 뿌리의 진액이라고 그랬습니다. 참감람나무는 예수님을 뜻하는 거예요. 근데 그 참감람나무의 뿌리라고 그래서 뿌리. 이 뿌리가 뭘까요? 이 세상의 모든 나무는 열매, 잎이 나고 열매가 맺기까지 시작이 어디로부터 시작되는 거예요? 뿌리에서부터. 뿌리. 이 뿌리는, 나무 뿌리는 드러난 게 아니에요. 땅 속에 묻혀 있어요. 보이지 않아요. 성경 말씀 아무리 머리가 좋아서 성경을 통째로 다 해도 진리의 말씀은 이 말씀 속에 감춰져 있기 때문에 모르게 돼 있어요. 그러기 때문에 비밀을 감춰두신 예수님께서 오셔서 죽으시고 다시 사셔서 약속의 성령으로 오시는, 보내주시는 보혜사를 마음에 영접치 아니하면은 성경 아무리 봐도 모르게 돼 있어요. 저를 비롯해서 이 자리에 함께한 모든 분들, 세상에서 얼마나 지혜롭습니까? 저는 지혜가 없어서 뭐 내놓을 게 없지만은 아무리 지혜가 많은 자라고 하더라도 성경의 이 말씀의 비밀은 보혜사를 만나지 못하면은 깨달아 알 수가 없다. 성경 말씀 안에서 우리들에게 교훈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영 외에는 하나님의 사정을 알 자가 없다고 그렇게 돼 있어요. 하나님의 영, 진리의 성령 보혜사를 영접지 아니하면은 하나님의 사정을 몰라. 하나님의 뜻을 알 수가 없다고 말해요. 그 대표적인 것이 아볼로 아닙니까? 성경 말씀에 학문이 많고 성경에 능통한 아볼로가 세례 요한의 물세례밖에는 몰라. 하나님의 도를 몰라. 그래서 브리스길라와 아굴라가 데려다가 성경을 다시 풀어서 하나님의 도는 를 가르쳐 주지 않습니까? 오늘날에도 성경에 대해서 아주 박식하다고 하는 사람, 그런 분들이 많아요. 근데 하나님의 도를 모르면은 자기 자신 하나도 구원 못 받아. 자기 자신 하나도. 내가 예수를 믿고 구원함을 받아 농부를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자인지 이걸 알아야 된다 그 말. 농부가 원하는 것은 열매예요. 잎이고 그런 것이 아니다 그 말이에요. 예수님께서 그러시지 않았습니까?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요. 하나님은 농부시다 그래요. 농부. 농부가 원하는 것은 예수를 믿는 자들을 통해서 열매를 원하시는데 우리들이 가지다 그 말이에요. 가지. 이 세상에 예수 믿는 분들이 그렇게 많은데 예수에게 붙어있는 가지요. 가지. 가지가 죽어 있으면 어찌합니까? 다 잘라내는 거예요. 다 잘라내요. 그 필요가 없는 거예요. 포도나무는요, 겨울이 되기 전에 벌써 가지치기를 다 합니다. 쓸모없는 가지들은 전부 다 껍데기까지도 다 벗겨야 됩니다. 농사 져보신 분들은 그런 거 흔히 알아요. 그건 왜 그렇습니까? 좋은 열매를 얻기 위해서 그런 것이다, 그 말이에요. 예수를 믿으면서 내가 내 가지가, 가지인 내가 죽었는지 살았는지를 몰라. 죽었는지 살았는지. 산 가지가 되려면 어찌해야 됩니까? 가지가 포도나무에 접붙임이 돼야 된다고 말해요. 접붙임. 이 세상에 많은 식물들이 접붙여서 좋은 열매를 구하는 그런 것들이 많다고 그래요. 뭐 사과도 그렇고 수박도 그렇고 뭐 참외도 그렇고 열매 맺는 것은 거의 다 접붙인다고 제가 들은 적이 있는데, 우리들이 왜 접붙임을 받아야 됩니까? 돌감람나무인 아담, 마귀 자식으로 태어났기 때문에 마귀의 가지요, 돌감람나무의 가지요. 그 가지에서 꺾임을 받아가지고 꺾임을 받는 건 왜? 예수에게 다시 접붙임을 받기 위해서. 그러니까 먼저 이 돌감람나무에 대해서 거기에서 꺾임을 받아야 된다고 그래. 벗어나야 된다고 말해. 벗어나야 된다.
그렇지 않으면은 접붙임도 안 되는 거죠. 돌감람나무에 그대로 붙어 있는데 무슨 좋은 열매가 맺어질 수 있습니까? 그 좋은 예가 로마서 7장 4절에 있어요. 너희가 그리스도의 몸으로 말미암아 죽임을 당하였으니, 죽임을 당한 게 꺾임을 당했다 그 얘기예요. 이제는 다른 이 곧 죽었다가 다시 사신 이에게로 가서 죽었다가 다시 사신 이를 만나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야만이 하나님을 위해서 열매를 맺을 수 있느니라 그렇게 되어 있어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열매를 다른 이 곧 죽었다가 다시 사신 이를 만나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열매를 맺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럼 뭐예요? 다시 사신 진리의 성령 보혜사를 만나지 못하면은 열매, 하나님이 원하는 열매 없어요. 오늘날의 신앙인들이 진리의 성령 보혜사가 어떤 분인지를 알지를 못해서 그저 율법으로 말미암는 자기의 옳은 생각으로 세상의 윤리 도덕적인 열매 맺으면 그게 하나님의 열매인 줄 알아요. 그거 하나님의 열매 아니에요. 이것이 필요 없다는 것이 아니라 먼저 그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열매를 맺고 난 다음에 이 세상에서도 좋은 일하고 열매 맺으면 더 좋지. 그런데 이 하나님께서 원하는 열매가 뭔지도 모르고 세상의 것만 그냥 뭐 좋은 일을 하면은 구원 못 받을 수도 있는 거예요. 이 땅에 썩어질 없어질 그런 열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게 아니에요. 영원하신 보혜사로 말미암는 영원한 열매를 찾으시는 거예요. 영원한 열매. 새 언약인 십자가의 도를 믿음으로 말미암는 약속의 성령 보혜사와 함께하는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이 영원한 열매, 영원한 열매는 영원한 천국 백성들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영원한. 이게 우리들에게 믿음 안에서 내가 받은 것이 이 세상에서 잠시 잠깐 그런 것에 연연하면 안 돼. 그런 것에. 그건 없어질 거야. 먼저 영원한 것을 잡지 못하면은 예수를 믿고도 버림을 받을 수가 있다고 하는 거. 이거 뿌리에 진액을 받아야 된다고 그랬습니다. 이 뿌리라고 하는 것은, 참감람나무의 뿌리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께서 이루어 주신 새 언약인 십자가의 도는 이미 창세전에 하나님께서 창세전에 약속하신 거예요. 하나님의 뜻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뿌리가 거기요. 참 하나님의 그 뜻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 뜻인 그리스도의 말씀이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예수님께서 친히 이루어주신 십자가의 도를 이루어 주셨고, 그 뿌리를 우리들이 알고 믿는 거예요. 뿌리를. 그날은. 그 믿는 자에게 있어서 진액이, 뿌리에서 나오는 그 진액, 뿌리가 죽었으면 진액이 나옵니까? 접붙임을 당하는 게 나무 자르면 그 수액이 나오잖아요. 끈끈한 수액이 나와요. 거기다가 접붙임을 해서 봉해서 이게 더 좋은 열매를 맺게 된다 그 말이에요. 돌감람나무의 열매, 이 세상에 보이는 열매만 맺던 그런 것이 아니라 참 감람나무의 뿌리에서 나오는 진액으로 인해서 참 감람나무와 하나가 되게 될 때에 참 감람나무에 열매가 맺을 수 있다 그 말이에요. 열매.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로마서 7장 4절에 예수님께서 오셔서 죽어주심으로 말미암아 너희가 죽어주시고 이루어주신 그 그리스도의 몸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믿음으로 죽임을 당해 꺾임을 받아야 된다 그 말이에요. 그랬을 때에 다른 이 곧 죽었다가 다시 사신 이에게 가야만이 하나님을 위해서 열매를 맺을 수 있다고 하는. 예수를 믿으면서 어떻게 해야 열매를 맺는지를 몰라요. 새 언약이 십자가의 도를 모르니까 보혜사를 영접할 수가 없고, 보혜사를 영접지 않으니까 하나님께서 원하는 열매를 맺을 수가 없는 거죠. 열매를 농부께서 열매를 찾으시는 것을 아시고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요한복음 16장 7절에 내가 너희에게 실상을 말하노니 내가 떠나가는 것이, 내가 십자가상에 죽는 것이 너희들에게 유익이야. 내가 떠나가지 아니하면은, 십자가상에 죽지 아니하면은 보혜사께서 너희에게 오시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거 예수님께서 직접 말씀하신 거잖아요. 이게 무슨 얘기 말씀인지 이걸 알아야 되는데, 무슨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 구약에도 뭐 보혜사가 있다는 등 성령이 있었다는 등 이런 헛소리들을 하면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미혹하는 자들, 여러분, 진리의 성령 보혜사는 예수님께서 죽으시고 다시 사신 이전에는 계시지도 않았어요. 죽으시고 난 이후에, 십자가상에 죽으시고 난 이후에 우리들에게 또 다른 보혜사를 보내주신다, 그 말이에요. 오늘날에도 예수를 믿어도 내가 돌감람나무에서 찍힘을 받아 거기에서 벗어나지 않으면은 참감람나무에 접붙임을 할 수가 없잖아요. 이 길을 모르니까 입으로는 참감람나무 찾고 예수 믿는다고 하고 뿌리는 돌감람나무 뿌리에서 그냥 신앙하고 있는, 이게 얼마나 어리석어요. 바로 여러분들은 새 언약인 십자가의 도로 말미암는 약속의 말씀, 바로 이것은 참감람나무 뿌리의 진액이에요. 보혜사를 만나지 않으면은 접붙임을 해도 진액이 없으면은 하나가 안 되잖아요. 이 세상에서도 이치가 그렇잖아요. 세상 이치는 알면서 예수님께서 비유로 말씀하신 우리들이 참감람나무의 열매가 돼서 농부를 기쁘게 하는 그 길을 알지 못하게 되면은 예수 믿어도 헛믿는 거지요. 헛믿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러신 거예요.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에요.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간다고. 행하는 자라야. 예수 믿는 사람들이 다 구원받는 게 아니에요. 근데 거기에는 관심이 없어. 관심. 예수 믿고 어떻게 하면 세상에서 세상 복 받을까? 거기에만 관심이 있지. 저는 이런 믿음이라 세상 것에 대해서 구하지도 지만은 제 육신의 건강을 위해서도 구하지 않아요. 아, 부르시면 가면 되는 거고, 쓰시고자 하면은 건강 주시겠지. 그 뜻을 알기 때문에 내가 건강을 내가 챙겨서 운동도 하고 이렇게 하는 것이지.
먼저 구해야 될 것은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 그대로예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는 게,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라는 그게 어디서 이루어지느냐? 바로 우리들 이 심령 안에서 이루어진다고 하는 거. 바로 여러분들은 새 언약인 보혈의 공로 십자가의 도로 말미암는 그 십자가의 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약속의 성령 보혜사를 영접을 해서 보혜사로 말미암는 많은 열매를 맺어 하나님을 기쁘게 할 수 있는 바로 여러분들이 진리의 아들들이라고 하는 것을, 영광의 아들들이라고 하는 것을 확실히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